카본큐 미쳤다 반발력 이 정도? 알리 특가. 이 당구 큐 스틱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당구를 좋아하는데 아니 탄소 섬유로 만들어진 큐 스틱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많은 분들이 당구 칠 때 큐의 무게나 느낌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시잖아요. 그런데 이 큐 스틱이 진짜 대박인 게 무게도 가벼운데와 디자인도 장난 없어요. 십이 점 오 밀리미터 팁은 일본에서 수입한 다층 헤드라 그립감도 끝내주고 타격할 때 편향을 최소화해줘서 샷의 정확도가 엄청나요. 또한 버트 부분은 탄소 섬유와 너도 밤나무가 결합되어 있어서 전통적인 느낌과 자연스러움까지 잡았어요. 진짜 이 큐 스틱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오십팔 인치 로우 디플렉션 당구 큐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당구를 좋아하는데 아니 이렇게 세련된 디자인의 기능까지 뛰어난 큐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당구 칠 때 무겁고 불편한 큐들 때문에 실력 발휘가 어려웠는데 이 큐는 진짜 대박인 게 무게는 딱 십구 온스로 가볍고 조인트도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어서 연결이 빠르고 쉬워요. 카본 샤프트까지 있어서 내구성도 끝내주죠. 더 놀라운 건 맞춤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자기 스타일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서 프로든 초보든 누구에게나 딱이에요. 진짜 이 당구 큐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당구 큐 샤프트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당구를 좋아하는데 아니 카본 파이버로 만들어져서 진동이 거의 없는 샤프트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많은 분들이 당구를 치면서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잖아요. 그런데 이 샤프트가 진짜 대박인 게 무게도 삼 점 칠에서 사 점 이 온스로 가벼운데다가 소음 방지 폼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조용하게 공을 칠 수 있더라고요. 와, 디자인도 깔끔하고 스테인레스 스틸 조인트 덕분에 내구성까지 뛰어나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길이가 칠백사십 밀리미터라 다양한 스타일의 플레이어에게 적합한데 맞춤 제작도 가능하니까 나만의 큐로 만들 수 있더라고요. 진짜 이 당구 큐 샤프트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